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혜진 선생님이에요. 잘 지내고 계셨어요? 오랜만에 뵙네요. 오늘 선생님이 여기 지금 나온 이유는 공예 만들기 활동을 진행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나왔습니다. 공예 만들기 활동을 하기 전에 지금 선생님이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 여러분들 마스크 잘 쓰고 다니고 계시죠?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과 함께 공예 만들기 활동을 진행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잠시 마스크를 벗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네, 마스크를 벗고 우리가 오늘 해야 될 활동은 전통 무드등 만들기 활동을 진행할 거예요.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선생님을 따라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예.
그럼 이제 공예 만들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준비물이 있어야 돼요. 필요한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먼저 선생님이 여러분들께 드렸던 전통 무드등 만들기 세트가 있을 거예요. 그 안에 이렇게 촛불이 같이 들어있을 거고요. 촛불과 함께 이런 종이 나무판 전통 무드등 만들기 세트가 있습니다. 이걸 준비해 주시고요. 이거와 함께 이거를 채색할 사인펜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인펜이 없을 경우에는 색연필이나 매직이나 크레파스 등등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해 주셨으면 이제 공예 만들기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준비되셨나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공예 만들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나눠드린 전통 무드등 세트 중에 나무판이 있는 거 보이시죠? 그걸 먼저 뜯을게요. 자, 뜯으셨나요? 뜯으면 이런 식으로 먼저 여기 뒤에 보시는 이게 설명서가 같이 들어있고요. 그거와 함께 이런 나무판이 나올 거예요. 그럼 먼저 이거를 우리 뜯지 말아 주시고요. 우선적으로 먼저 해야 될 일은 채색을 할 거예요. 선생님이 준비해온 이 사인펜으로 이 무드등을 먼저 예쁘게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준비가 되어 있죠? 사인펜, 크레파스, 색연필 다 좋으니까요. 준비되어 있는 채색 도구를 이용해서 이 무드등을 예쁘게 색칠해 볼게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먼저 여기 있는 요거부터 차례대로 색칠을 할 예정이에요. 선생님이 원하는 색깔을 먼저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빨강색으로 전통 무드등을 색칠할 예정이에요. 그럼 칠해볼게요.
선생님이 지금 여기 칠하고 있는 거 보이세요? 이런 식으로 각각의 나무판을 색칠을 할 예정이에요. 이 네 가지의 나무판을 예쁘게 채색해 주세요.
예.
자, 여러분 다 채색하셨나요? 선생님은 이렇게만 채색을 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 이 겉에 면만 선생님은 여기 완성된 무드등을 보면은 여기 겉에 요것만 선생님은 색칠을 했고요. 여기 위에랑 아래는 따로 색칠을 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 나는 여기 위에도 다 색칠을 하고 싶어. 난 요 손잡이도 색칠할 거야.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 다 채색하셔도 되고요. 선생님은 이렇게만 채색을 했습니다. 그럼 우리 이제 조립을 시작해 볼게요. 조립 같은 경우는 먼저 여러분들 여기 이 설명서를 먼저 펴주셔야 돼요. 설명서를 펴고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은 선생님 동영상을 보시면서 그거를 보시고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만 설명서를 볼게요. 자, 그럼 먼저 지금 여기부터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먼저 여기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5번을 먼저 뜯어주십시오. 뜯을게요. 짜잔, 뜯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조그만 거 보이세요? 요 조그만 거를 뜯을 건데 여기 보면은 여기 연필 모양으로 생긴 게 있어요. 이걸 잠시 먼저 첫 번째로 뜯을까요? 잠시만 뜯어주세요. 잘 안 뜯어지죠? 이렇게 뜯어주시면 요런 게 나오세요. 요런 거 보이세요? 요게 보이죠? 이렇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요? <laughs> 이거를 가지고 꾹꾹 눌러서 꾹꾹 꾹꾹 눌러서 뜯어주시면 돼요. 잠시만 꾹꾹 눌러서 뜯어주세요. 뜯으면 요런 게 나올 거예요. 보이세요? 이거를 잃어버리지 마시고 옆에다가 잘 놔주세요. 잘 놔주시고 여기 아까 첫 번째로 뜯었던 이 판때기에서요. 여기 조그만 모양의 요거 하나를 끼워줄 거예요. 어디다 끼울 거냐? 여기 네모 모양 보이세요? 네모. 여기다가 얘를 끼울 겁니다.
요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아셨죠? 그러고 나서 아까 나눠드렸던 촛불은 아래에서 위로 요렇게 뚝 끼워주십시오. 끼워질 거예요. 하실 수 있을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고 나서 얘는 잠시 옆에다 놔둘게요. 그리고 다시 이걸 가지고 와주십시오. 여기서 이번엔 요 가운데 얘를 뜯을 거예요. 얘를 뚝 뜯어주십시오. 뜯으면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아까 또 모아두었던 얘 보여요? 이거를 낄 건데 여기 네모 모양 여기다가 끼워 넣을 겁니다. 요렇게 잡고 요거를 요렇게 끼워주세요. 뚝 끼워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셨나요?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해주시고 그러고 나서 요거를 여기다 놔두고 다시 큰 판을 가지고 오십시오. 남아있는 얘를 뜯겠습니다. 뜯어주십시오. 뚝 뜯어주시고 얘도 마지막으로 뜯을게요. 사람 모양 같이 생긴 애 있죠? 이게 손잡이에요. 나중에 손잡이가 될 건데 이것도 같이 뚝 뜯어주십시오. 그럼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요. 고리까지 나왔잖아요. 이렇게 세 가지 판이 있으면 먼저 요 판, 요거 조그만 거 끼워 넣은 요 판 있죠? 요 판을 우선 뒤집어 주세요. 뒤집으셨나요? 뒤집어서 띡 놔주시고 두 번째 판을 올려주세요. 여기 네모 모양 보이세요? 요 네모 모양, 이 네모 모양 보이시죠? 이 네모 모양과 여기 네모 모양 같이 겹쳐주세요. 겹쳐주시고 한번 봐주세요. 겹쳐주신 다음에 여기 고리, 요거 손잡이거든요. 요거를 여기다가 띠 껴주실 거예요. 껴봅시다.
예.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완성을 하셨을까요? 그러면 여기 손잡이 고리가 있죠? 이렇게 두 가지를 겹쳐서 꼭 눌러주세요. 여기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여기까지 완성 하셨죠? 그럼 이거는 잠시 옆에다 놔주시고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촛불을 가지고 오세요. 요거 아까 옆에 놔뒀던 거 갖고 오셨나요? 그러면 이거를 요렇게 이 방향으로 놔주시고요. 이 나무판 마지막 남아있는 요거를 이 촛불 나무판에 끼워 넣을 거예요. 얘부터 1번, 2번, 3번, 4번. 1번부터 넣도록 하겠습니다. 1번을 뜯어주세요. 1번을 뜯으셨나요? 1번을 뜯어서 여기에 꼭 넣어주세요. 꼭 껴주십시오. 껴 넣을게요. 뚝! 꽉! 힘을 줘서 끼셨나요? 두 번째 2번. 아이고, 너무 위로 올렸죠, 선생님이. 2번 얘 뺄게요. 빼서 얘를 또 이번에 넣을게요. 여기다 껴주세요. 눌러서 껴주시면 됩니다. 3번. 얘 말고 선생님은 얘로 할래. 아, 아니다. 이걸로 해야겠다. 3번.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맨 마지막에 해야 되는 문이어서요, 여러분. 순서대로 빼주세요. 순서대로 뺄게요. 얘를 여기다가 여기 세 번째 껴 넣도록 하겠습니다. 꼭 눌러주십시오. 꼭 눌렀어요. 이렇게 됐지요? 그럼 이제 여기가 남아요. 여기 보이세요? 여기 아까 여기 조그만 꼬다리 끼워 놓고 동그라미 모양이 있는 요 문, 뭐죠? 여기가 한 개가 남지요? 여기에 이제 마지막 4번 문을 끼워 넣도록 하겠습니다.
4번 문을 끼워 넣을게요. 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잡고 계세요. 잡고 계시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까 갖고 있었던 우리가 만들어 놓은 요거를 이제 고리를 끼워 넣을 건데요. 여기 동그라미 보이시죠? 여기 동그라미 있는 곳이 여기 똑같이 동그라미 있는 곳으로 가야 돼요. 잠시만요. 왜냐면 이게 문이 이렇게 열리게끔 돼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를 잠시 잡으시고 여기 동그라미를, 요 동그라미 보이세요? 요거를 짜자자잔 여기다가 끼워 넣을 거예요. 여기에다가 동그라미 끼워 넣어주세요. 끼워 넣고
짜잔!
그러면 이렇게 여기 꾹꾹 눌러주시고 여기 문 열리는 공간까지 띠디 이렇게 열리죠. 여기까지 하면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여기 이거 할 때 위에 여기 문 열리는 공간과 여기 위에 이거 손잡이를 끼워 넣을 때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엔 옆에 누군가가 도와주실 분들이 계시다면 도움을 요청해서 함께 조각을 맞추는 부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도 여기가 조금 어렵긴 했어요. 그래도 이렇게 완성을 했거든요. 이렇게 완성을 하면 되고, 여기 밑에 보면은 촛불을 끼워 넣었잖아요. 거기에 스위치 보이세요? 스위치 요거를 눌러주시면, 옆으로 온 해주시면 이렇게 촛불이 켜집니다. 잠시 불을 한번 꺼볼게요. 불을 끄면은 이게 예쁘게 너무 예쁘죠? 보이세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건 이제 선생님은 끌게요. 오프. 촛불은 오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낮에는 이렇게, 밤에는 켜주시면 예쁜 무드등이 완성이 됐습니다. 완성! 와! 여러분 어때요? 이쁘죠? 우리 다 같이 이렇게 완성된 무드등을 가지고 여러분들 방에 장식해 주세요.
짜잔!
자, 짜잔! 전통 무드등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다들 잘 만드셨어요? 여기 이렇게 문도 열리고요.
여기 밑을 내리면 촛불도 켜지는 전통 무드등 완성! 네. 자, 모두들 잘 즐겁게 만들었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다음 공예 시간은 신유리 선생님과 함께 드림캐쳐라는 공예 활동을 진행할 거예요. 그것도 신유리 선생님 따라서 잘 만들어 주시길 바라고요. 건강하고 무탈하게 코로나로부터 잘 지내고 계셔 주시고요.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 반가웠어요.